정신은 멀쩡한데, 아, 몸이 이상해요. 이런 느낌 혹시 여러분도 겪어보신 적 있나요? 머리는 뭔가 멍한데 졸린 건 아니고, 몸은 피곤한데 또 심장은 자꾸 두근거리고, 병원에 가도 뭐 뚜렷한 원인을 찾기 어려울 때가 있죠. 오늘은 바로 이런 좀 애매하고 설명하기 어려운 증상들 있잖아요. 백록담 한의원 최연승 원장님의 글을 바탕으로 자율신경실조증에 대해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왜 몸은 이렇게 힘든 신호를 보내는데 검사에서는 자꾸 정상이라고 나올까요?
네, 그 지점이 정말 많은 분들이 답답해하시는 부분이죠.
음, 오늘 이 글을 통해서 왜 검사에서는 명확한 이상이 발견되지 않는지, 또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는 대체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리고 이 시스템의 균형이 왜 중요한지 그 핵심을 좀 짚어보겠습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의 의미를 네, 함께 해독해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네, 최 원장님 글에서도 보니까 많은 분들이 뭐 심장 초음파, 위내시경, 뇌파 검사까지 다 해봐도 이상이 없다, 이 말을 듣고 더 불안해진다고 지적하시더라고요. 혹시 이거 정신적인 문제인가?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뭐 이렇게 자책하게 된다고요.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아, 그게 바로 우리 몸의 운영체제 같은 자율신경계의 특성 때문입니다. 자율신경계라는 게 뭐 심장박동, 소화, 체온, 호흡처럼 우리가 의식하지 않아도 생명 유지를 위해 스스로 조절되는 시스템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활동을 위한 교감신경하고 휴식과 회복을 위한 부교감신경이 있잖아요. 이게 마치 시소처럼 균형을 이뤄야 하는데요. 일반적인 검사들은 대부분 장기의 어떤 구조적인 문제를 찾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그래서 이 기능적인 균형, 이게 깨진 상태는 잘 못 잡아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 뭐랄까, 시스템은 오작동하는데 부품 자체는 멀쩡한 그런 상황이랑 좀 비슷하다고 할 수 있죠. 아하, 그러니까 구조가 아니라 기능의 문제다, 이 말씀이시군요. 그 시소의 균형이 깨졌을 때 나타나는 증상들이 글에 정말 다양하게 언급되어 있더라고요. 뭐 숨쉬기 불편하거나 답답하고 식은땀 나거나 아니면 갑자기 덥거나 춥거나 또 소화불량이나 배변 문제, 그리고 밤에는 잠 못 이루고 낮에는 기운 없는 증상까지요. 특히 좀 인상 깊었던 건 환자분들이 몸이 긴장된 채로 그냥 멈춘 느낌이다, 이런 표현을 쓰신다는 부분이었어요. 이게 단순히 스트레스랑은 좀 다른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그런 주관적인 표현들, 그게 바로 자율신경계 문제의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최 원장님 글에도 나오듯이 숨이 탁 막히는 건 아닌데 뭔가 계속 숨을 쉬어야 할 것 같은 답답함, 또는 심장이 쿵 하고 내려앉는 느낌.
이런 표현들은 의학적으로 딱 떨어지는 진단명은 없지만 어, 환자 본인이 느끼는 불편감은 아주 구체적이고 생생하죠. 바로 이 지점, 그러니까 검사상 정상과 주관적인 괴로움, 이 사이의 간극이 이 문제의 핵심적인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아, 그럼 이 괴로움이 단순한 기분 탓이나 뭐 꾀병이 아니라는 걸 이해하는 게 진짜 중요하겠네요. 그래 보니까 스스로 점검해 볼 수 있는 체크리스트도 있었죠. 몇 가지만 예시로 들어보면 이유 없이 심장이 자주 두근거린다, 가슴이나 명치 부근이 답답하다, 또 숨쉬기가 불편할 때가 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변비설사가 잦다, 잠들기 어렵거나 자도 개운하지 않다, 늘 긴장 상태인 것 같다, 뭐 이런 항목들이었습니다. 이 중에서 세 가지 이상 해당되면 자율신경계 균형을 의심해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한번 스스로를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증상이 있다면 이게 정말 마음이 약해서 그런 걸까요?
결코 마음이 약해서 생긴 병이 아니라는 거죠. 몸의 조절 시스템이 실제로 혼란을 겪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따라서 접근 방식도 몸을 억지로 통제하려고 하기보다는 몸이 스스로 균형을 되찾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데 초점을 맞춥니다. 뭐 규칙적인 생활 습관, 가벼운 유산소 운동, 수면 관리 이런 게 기본이 되고요. 그래서는 한의학적인 진단, 예를 들면 맥박이나 혀, 복부 상태 같은 걸 종합적으로 살펴서요. 개인의 상태에 맞는 처방을 통해 몸의 균형 회복을 돕는 방법도 언급하고 있습니다. 핵심은 결국 개인의 상태에 맞는 맞춤 조율인 셈이죠.
네, 오늘 최연승 원장님의 글을 통해서 자율신경 실조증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원인 모를 불편함들이 단순한 스트레스나 뭐 예민함 때문이 아니라 우리 몸의 조절 시스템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다는 점, 이걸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혹시 비슷한 경험으로 힘드셨던 분들이 계시다면, 아, 나만 이상한 게 아니었구나 하는 것만으로도 조금은 위안이 되지 않으셨을까 싶네요.
그렇습니다. 이 글은 결국 우리 몸이 보내는 미묘하지만 아주 중요한 신호에 귀 기울여야 한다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자율신경계 문제 외에도 우리가 평소에 뭐 대수롭지 않게 넘기는 몸의 작은 속삭임들, 이런 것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쩌면 사소하게 느껴지는 그 신호들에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인다면 우리 건강에 대해 미처 몰랐던 더 깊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지 않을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